사시사철 푸르른 야자수처럼 갈보리 십자가에 뜨거운 사랑 전하자 누려보자 예수의 계절 하늘 뜻 잃어가는 사명 공동체.
제96편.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여호와께 노래하여 그의 이름을 송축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전파할지어다. 그의 영광을 백성들 가운데에, 그의 기이한 행적을 만민 가운데에 선포할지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지극히 찬양할 것이요 모든 신들보다 경외할 것이며 만국의 모든 신들은 우상들이지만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음이로다. 존귀와 위엄이 그의 앞에 있으며 능력과 아름다움이 그의 성소에 있도다. 만국의 족속들아, 영광과 권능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예물을 들고 그의 궁정에 들어갈지어다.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온 땅이여 그 앞에서 떨지어다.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세계가 굳게 서고 흔들리지 않으리라. 그가 만민을 공평하게 심판하시리라 할지로다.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며 바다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외치고 밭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은 즐거워할지로다. 그때 숲의 모든 나무들이 여호와 앞에서 즐거이 노래하리니 그가 임하시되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임이라. 그가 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그의 진실하심으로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은 거룩하심은 찬양하게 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시편 96편은 단순한 찬양 시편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장차 천국에서 완성될 예배가 어떤 모습인지 미리 보여주는 예언적인 말씀입니다. 하늘과 땅과 바다와 들과 나무까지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을 향해 노래하며 그분의 거룩하심을 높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시편의 예배는 미래의 영광만 말하지 않습니다. 동시에 이 땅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아주 분명하게 말해줍니다. 그 핵심은 바로 거룩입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성소의 아름다움으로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그 앞에서 떨지어다. 여기서 말하는 아름다움은 외적 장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서는 바른 마음의 태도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 앞에 살아갈 때 그 삶 전체가 거룩함으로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시편 96편은 온 땅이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선포합니다. 이스라엘뿐 아니라 모든 나라, 모든 민족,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 그날이 천국입니다. 요한계시록도 동일하게 말합니다. 각 나라와 족속과 방언 가운데서 나온 수많은 사람들이 보좌 앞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시편 96편의 마지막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그가 임하실 것임이라. 그가 의로 세상을 심판하시리라. 이것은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시고 모든 것을 의롭게 회복하는 날, 그날이 새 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지는 날입니다. 그 영원한 예배에 참여할 하나님의 백성은 이 땅에서도 거룩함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거룩은 천국으로 향해 걸어가는 사람들의 자연스러운 삶의 방향입니다. 우리가 거룩할 때 우리의 예배는 더 깊어지고 우리의 찬양은 진실해지고 우리의 삶은 천국을 향해 나아가게 됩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드리는 찬양 한 줄, 기도 한마디가 장차 천국에서 이어질 영원한 예배임을 인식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질문의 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당신은 개인적으로 거룩함을 어떻게 정의하시겠습니까? 거룩한 것과 거룩한 사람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레위기 20장 26절에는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거룩은 세상에서 구별된 것입니다. 거룩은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 속했는지로 결정됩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거룩입니다. 로마서 12장 1절에서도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하셨습니다. 우리는 전혀 거룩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하나님께 드릴 때, 우리 존재 전체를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이 거룩하게 바꾸어 주십니다. 나를 위해 살지 마시고 주님의 뜻을 위해 자신을 드린다고 고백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거룩하게 받으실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6장 11절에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성령을 사모하시고 성령 충만을 구하십시오. 성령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십니다. 거룩한 사람은 거룩한 분과 함께 할 때 거룩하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주님의 성품을 바라보며 감사와 경외로 나아갑니다. 우리를 주님의 백성으로 구별하셨으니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의 삶 속에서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를 거룩하게 빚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